네. 경선 과정 중에서는 김덕수를 자처하면서 마치 후보 단일화를 할 유일한 후보인 것처럼 하셨다가 정작 딱 되시니까 단일화를 딱 깨버리셨단 말이죠.
네. 네. 네.
어.
그 부분이 사실과 달라요.
어, 어떻게?
뭐 제가 돼서 단일화를 깬 게 뭐 있습니까?
예.
결국 제가 저로 단일화 됐지 않습니까? 어, 당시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실제로 출마하느냐 안 하느냐, 뭐 이거는 사실 출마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단일해야 되는데 이 출마 선언도 안 하고 그냥 당에 들어오면은 단일화가 분명한데 들어오지도 않은 사람하고 단일화를 어떻게 합니까? 저는 약속을 어긴 것이 없습니다.
그러니까 단일화를 약속을 하셨는데 단일화 약속을 깼고 그 시간에 쫓겨가지고 결과적으로 단일화된 건데 그건 약속을 지킨 거라고 할 수가 없는 거고요. 그다음 전당대회 나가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것도 백팔십 도 뒤집으셨는데 난 말 뒤집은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은 그 국민들이 그래도 굉장히 당혹스럽거든요.
자, 그건 이제 우리 당 대표로 나오게 된 것도 제가 원한다기보다는 나오지 않을 경우에 너무나 많은 비난과 또 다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불가피하게 나왔다, 이런 점을 말씀드립니다.